나는 혼자 사는 노처녀다. 나도 이 나이까지 혼자 살게 될 줄은 몰랐다. 어느 정도 나이가 되고 보니 노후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게 되었다. 혼자 살든 같이 살든 노후 준비는 정말 중요한 것 같다. 출근길 전철 안 창밖을 보다가 내 얼굴이 비치는 걸 본다. 어느새 낯설은 모습이 자리를 잡았다. 어제와 같은 하루가 펼쳐질 것을 알지만 나름대로 또 무탈하기를 바라며 하루를 시작한다. 누군가와 함께 보내기를 기대한 연말이었지만 당연히 혼자였다. 아쉬운 마음에 산책길을 나섰다. 추억이 묻어있는 곳들을 둘러보았다. 나름의 운치를 느껴본다. 살면서 그리워할 수 있는 사람, 한 사람쯤 있는 것도 괜찮다. 스스로 위로해본다. 정신없이 일하고 시간이 지나가다 보면 어느새 밤이 되어 있다. 순간순간 소소하게 깔깔거리고 옆 동료와 스몰 토크를 나누는 시간이 좋다. 퇴근길에 다시 혼자가 되면 노후의 모습을 그려본다. 이 직장에서 몇 살까지 있을 수 있을 것인가? 몇 살쯤 물러나야 할 것인가?
물러난 후 생활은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무엇을 하고 살아야 할 것인가? 생각해본다. 네이버에 관심 지역에 설정해 놓은 알람을 매일 출근길에 들여다본다. 앱에서 오는 실거래가 알람도 퇴근길에 들여다본다. 유튜브에서 몇 가지 경제 채널을 구독하고 관심 가는 영상들을 훑어본다. 매일 아침 환율 알람을 체크해본다. 나이가 들어서도 소소하게 할 수 있는 부업들을 찾아본다. 재테크 같은 것에는 원래 문외한이었지만 노후가 현실로 다가오다 보니 목마른 사람이 우물 판다고 강제적으로 관심을 갖게 되었다. 연금 수령액을 계산해보고 작은 금액이라도 월세 소득이 있으면 좋겠다 생각해본다. 연금, 부업, 재테크, 자산 등의 단어가 출퇴근길 머릿속에서 둥둥 떠다닌다. 직장에서 일하는 시간만큼은 모든 것이 잊혀지지만 현실에서 물러나 혼자 있는 시간에는 어김없이 다시 미래를 고민한다. 퇴근길 혼자가 되면 문득 제정신이 드는 느낌이다. 꿈속에 있다 현실 세계로 복귀하는 느낌이랄까. 조금 더 일찍 준비하지 못한 것에 아쉬워하며 나도 모르게 준비되어져 있는 것에 감사함을 느낀다.
젊음의 거리에 왔다. 나의 마음은 이들과 다를 바 없는데 어느새 이렇게 혼자 있을 미래를 대비해야 되는 나이가 되었다. 겨울이 끝나가고 바람이 부드러워지는 것을 느꼈다. 주변의 아파트들을 보며 주택연금을 떠올리던 날들도 지나갔다. 이제 또 어떤 일들이 있을 것인가? 혼자 살기 위해 무엇을 준비해야 할 것인가? 내가 좋아하는 일을 소득으로 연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그게 가장 좋을 것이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부모님과 보내는 시간이 어쩌면 가장 소중할지 모른다 생각해본다. 바람이 매섭지만 엄마와 함께하는 산책길이 소중하게 느껴진다. 현재는 현재대로 소중한 것을 놓치지 말고 걸어가야겠다.